네, 안녕하세요. 길브로 김영길 팀장입니다. 오늘도 제가 판매한 차량 소개해드리러 왔는데, 진짜 수입차 뭐 입문용으로도 너무 좋고 사회초년생분들이나 여성분들한테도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BMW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아, 이쁘네요.
이제 오 시리즈가 인기 컬러가 딱 세 가지가 있어요. 화이트, 브루클린 그레이, 카본 블랙. 근데 이제 화이트의 장점은 오이공 아이가 이제 블랙 패키지가 적용이 돼서 이제 그 블랙 트림이 들어가는 곳이 많잖아요. 화이트를 선택하게 되면 블랙 이 트림이 돋보이기 때문에 훨씬, 훨씬 더 스포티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루클린 그레이 색감을 어, 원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면, 네, 이건 이제 오삼공 아이인데 요게 이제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입니다. 네, 이제 요 차도 이제 인기 컬러고, 어, 제가 아쉽게도 카본 블랙 색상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카본 블랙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께서 알고 계시는 일반 블랙이 아니라 이제 햇빛을 받으면 약간 블루빛을 띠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이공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 어, 요게 이제 칠 시리즈에도 들어가는 휠 디자인인데, 어, 십구 인치로 들어가게 되면 디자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승차감에 대해서는 더 우수하다라는 게 포인트고, 그 다음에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주행 질감이 확실히 더 좋아요. BMW 사륜 구동은 좀 통통 튀는 약간 요런 승차감이 좀 있, 있기 때문에 좀 부드럽고 어, 편안한 승차감을 원하신다면 후륜 구동의 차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 시트가 뭘 것 같아요?
아, 모카?
시트도 화이트의 화이트 시트입니다.
우와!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데.
진짜 이쁘죠? 이 여성분들이 그래서 인기가 되게 많아요.
네.
여성분들한테. 화이트 시트 진짜 이쁘잖아요.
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처음 봐요, 저 오 시리즈 화이트 시트.
아, 진짜 좋다.
모카일 줄 알았는데 화이트로 반전을 주셨네요.
이게 오삼공 아이는 화이트 시트가 없어요. 오이공 아이에만 나옵니다, 화이트 시트. 아, 지금 후면 공간이 조금 넉넉하지 않아서 제대로 찍지는 못하는데, 뭐 트렁크도 사실 부족하다라고는 느끼지 못할 거예요. 트렁크도 이 정도면 좀 넉넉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고요. 실내도 빠르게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오이공 아이는 일단 인터랙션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는 똑같이 하만카돈으로 들어가고, 오이공 아이와 오삼공 아이의 차이점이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시트를 타지 않고 그냥 밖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휠 디자인이 다릅니다. 휠 인치도 오삼공 아이는 이십 인치로 들어가고, 일단 오이공 아이는 베간자 시트로 들어가요. 오삼공 아이부터는 메리노 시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착좌감이 솔직히 많이 달라요. 베간자는 딱딱한 느낌이 강하고 메리노는 조금 더 푹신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쫀득쫀득하죠. 그래서 허리가 안 좋으시거나 장거리 운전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오삼공 아이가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터랙션 바 유무, 그리고 출력, 그 다음에 구동 방식, 이렇게 차이점이 있게 되고요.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는 현재 할인은 칠백오십만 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칠백오십만 원으로 출고가 됐고요. 어, 입항량이 이번 달부터 되게 많아졌어요. 현재는 칠백오십만 원인데 뭐 한 오십만 원 정도까지도 조금 더 상향할 가능성은 있어 보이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칠백오십은 할인을 깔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삼공아이 같은 경우는 구백만 원까지 가능하고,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이트 시트 찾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출고 가능합니다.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질문 있어요.
어, 말씀하세요.
오삼공아이도 인터랙션 바 삭제 이슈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아, 인터랙션 바 삭제 이슈가 이번 달까지만이에요. 이제 끝나요. 지금 스와로브스키랑 합작을 해서 이제 인터랙션 바가 적용이 되는데, 스와로브스키 측에서 부품이 없대요. 이번 달 수급할 수 있는 게 없대요.
그럼 이제 앞으로 나오는 오삼공아이는 인터랙션 바가 삭제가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아요. 지금은 인터랙션 바가 빠지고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로 적용이 된 차량들이 들어오고는 있는데 이번 달까지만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인터랙션 바가 이 육안상 보는 거기 때문에 보다 보면 있나 없나 특히 차이점을 잘 몰라요. 근데 스피커는 귀로 듣는 거기 때문에 차이가 되게 크거든요. 사실 하만카돈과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 갖다 두면 무조건 바워스가 승이잖아요. 훨씬 좋은 스피커니까.
그쵸. 맞아요.
그래서 스피커 충, 네, 젊으신 분들은 스피커에 대한 그 영향력을 되게 많이 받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빠르게 해서 바워스 있는 재고로 하시면 되고, 난 무조건 그래도 인터랙션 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팔월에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칠월까지만 이제 바워스 있는 재고로 들어오고 팔월부터는 다시 부품 수급이 되면서 인터랙션 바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오이공아이 차량 이제 리뷰를 했는데요. 이제 바로 탁송으로 고객님 인도지로 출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출고 원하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